안녕하세요. 여러분과 하루에 한 끼는 건강하고 맛있는 한 끼를 먹고 싶은 한끼픽입니다. 여러분, 같은 나이의 사람들이 너무 나이 차이 많아 보이는 경우 본 적 있으시죠? 어릴 땐 노안이다, 동안이다 농담했지만 성인이 되고 어느 순간 만나고 보니 어떤 사람은 그대로고 어떤 사람은 폭삭 늙어 있어서 놀라기도 하고 그러신 적 있을 거예요. 사실 살이 많이 찌고 비만이 되는 경우에는 같은 나이더라도 더 나이 들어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. 비만으로 인해 당뇨와 고혈압 등 대사질환이 일어나기까지 노화 속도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건강하게 노화를 늦추면서 또래보다 더 젊어 보이려면 결국 식습관을 잘 들여서 내 몸을 잘 관리하는 게 정답인 듯 합니다. 즉, 가공식품과 밀가루, 설탕 등을 많이 섭취하는 경우 우리의 몸은 급속도로 노화되는 가속노화 상태로 빠지게 되고, 그로 인해 나이는 동일하지만 내 생체 나이는 더 젊거나 늙고 있게 되는데요. 아산병원 노년내과의 정희원 교수님은 그래서 저속노화 식단을 강조하시면서 가공식품과 밀가루나 당류를 피하고 당지수가 낮은 음식, 즉 렌틸콩과 잡곡밥, 채소, 과일을 섭취할 것을 강조하고 계세요. 또한 지중해식 식단과 한식 위주의 마인드 식단을 강조하고 있죠. 어떤 특별한 약물이나 보약이 아니라 신선한 야채와 과일, 통곡물로 이루어진 한 끼 식사는 내 몸의 노화를 늦출 수 있다는 건데요. 그래서 오늘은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고단백 곡물인 퀴노아와 제철 과일인 복숭아로 상큼하게 잘 드실 수 있는 샐러드 레시피 준비했습니다. 꼭 만들어 보시고 하루에 한 끼는 이렇게 식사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오이 한 개를 4등분해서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. 루꼴라 50g, 오이 자른 길이와 비슷하게 잘라줘요. 딱딱한 백도 한 개 큰 거 잘라서 오이와 비슷한 크기로 잘라줍니다. 복숭아는 물렁한 거보다 딱딱한 걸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딱딱한 천도 복숭아 2개 잘라서 오이와 비슷한 크기로 잘라주었습니다. 방울토마토 큰 사이즈 10개 비슷한 크기로 잘라주었고요. 샬롯만한 양파 1개 비슷한 사이즈로 잘라주었습니다. 일반 양파의 4분의 1 사이즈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삶아놓은 퀴노아 700g 준비해 주었습니다. 이제 소스 만들어 볼게요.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100ml, 레몬즙 75ml, whole grain 머스타드 1 작은 스푼, 후추 넉넉히 넣고 잘 섞어줍니다. 이제 큰 볼에 퀴노아 깔아준 뒤에 루꼴라, 방울토마토, 양파, 오이, 천도복숭아, 백도. 마지막으로 페타치즈 70g 잘게 부숴서 뿌려줬어요. 그리고 소스 섞어주면 끝입니다. 정말 간단하죠? 페타치즈가 들어가서 소스에 소금을 생략했고요. 복숭아가 두 종류가 들어가기 때문에 알룰로스도 생략했습니다. 고단백질 퀴노아와 각종 야채들, 그리고 제철 과일인 복숭아가 들어가서 정말 맛있고 상큼하니 여러분들도 꼭 해드셔보세요. 제가 생각할 때 저속노화는 고가의 영양제나 레이저 시술로 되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우리가 먹는 식습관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세포를 젊게 만드는 작업이라고 생각을 하면 매일 우리가 먹는 하루 한 끼 아무거나 먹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드실 거라고 생각해요. 하루에 한 끼는 건강하고 맛있는 한 끼로 잊지 마시고요. 제철 과일 넣은 건강하고 맛있는 샐러드 만들어 드시면서 더운 여름 잘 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더 맛있고 건강한 한 끼 레시피로 찾아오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